안녕하세요. 에코파워캡입니다. 오늘은 링컨MKX 차량에 에코파워캡을 장착할 예정입니다. 장착 위치는 차량의 메인 배터리에 장착을 하기 때문에 각 차량별로 장착 위치가 조금씩 달라집니다. 오늘 장착할 에코파워캡입니다. 람보르기니 등 슈퍼카에 사용되는 차량 전용 캐패시터로 제작된 제품이며 stop and go 기능, 엔진, 배터리, 오디오 등 차량 전반적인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제품입니다. 장착 시간은 총 20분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. 배터리 쪽에 플러스 쪽이 연결이 되고 차량 마이너스는 IBS 센서가 있는 경우에 배터리 마이너스가 아닌 차량 접지 단자 쪽으로 연결을 하게 됩니다. 이 차량에는 기존의 에코파워팩이 장착되어져 있습니다. 차량의 안정을 위해서 ANS 휴즈가 장착되어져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. 에코파워팩과 에코파워캡이 함께 장착되는 경우 차량 배터리의 상태를 가장 최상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것은 여러가지 데이터를 통해 확인이 가능한데 진단기기를 통하여 측정하는 경우 차량의 CCA 값과 차량 배터리의 저항값이 현저하게 올라가거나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확장 가능할 수 있도록 에코파워캡에는 두 개의 단자가 포함되어져 있는데 보이시는 것과 같이 에코파워캡과 차량 배터리에 연결하는 부위, 그리고 에코파워팩이 장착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 두 단자가 모두 사용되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장착이 정상적으로 되어지는 경우 1분 이내에 LED 불빛이 깜빡이는 것을 통하여 장착이 정상적으로 되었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세상에서 가장 쉽고 가장 효과적인 차량 업그레이드 키트 에코파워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